안녕하세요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 무안면 무안리에 있는 전원주택 소개하겠습니다. 현재 텃밭 공간도 제법 있는 이곳은 무안면 소재지 오 분 이내에 거리에 있는 접근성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대지는 백육십일 평이며 연면적 서른세 평으로서 도로 육 미터 도로 옆에 있는 주택입니다. 주택 옆으로는 예쁜 꽃들이 심어져 있고 현재 주택과 창고, 태양열, 멋진 소나무가 있는 주택입니다. 현재 출입문 쪽에서 들어가 보시면 디딤석으로 예쁘게 꾸며 놓으셨고 집 주변으로 조경수와 가시수가 있습니다. 본주택은 남향으로 보는 주택으로서 현재 지하수 뒤쪽에 산이 있는 주택입니다. 본주택은 데크 위 비가림 구조물을 설치하여 편리하게 해 놓으셨고 나무 데크도 관리를 잘 하셔서 아직까지 쓸만합니다. 그리고 보시는 쪽은 황토 길을 만들어 놓으셔서 운동하기 좋게 만들어 놓으신 황토길입니다. 맨발로 걸으시면 건강에도 좋다고 하십니다. 본주택은 창고, 태양열 두 군데 텃밭을 충분하게 작물 재배 가능하겠습니다. 보시는 쪽도 텃밭 공간으로서 여러가지 작물 재배하고 있습니다.
집안을 구경해 보겠습니다. 본주택은 이천십사 년도에 승인이 났으며 거실 겸 주방이 있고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다용도실 구조입니다. 주방도 기역자 싱크대로 편리하게 해 놓으셨고 주방 옆 다용도실 공간입니다. 거실에서 보는 전망 좋은 이곳은 무안면에 있습니다. 현재 보시는 쪽은 작은 방 두 개가 되겠습니다. 연면적 서른세 평이라 방도 제법 큽니다. 현관에서 복도식으로 들어가시면 여기는 큰 방이 되겠습니다. 큰 방에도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습니다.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에 나왔습니다. 이곳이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꽃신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 꽃길만 걸으세요. 감사합니다.